그 당시에 영어 실력은 어떠셨어요?
Hi, hello.
아, 이제 보통
I'm fine, thank you.
미국에서의 가장 큰 장점은 내가 한 만큼 돈을 벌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미국에는 선택의 길이 굉장히 많아요. 내가 만약에 간호사로 일을 해도.
안녕하세요. 하부티비의 하부입니다.
그랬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애리조나에서 간호사 하고 있는 그레이스의 병원 동기 최간입니다.
한국에서도 쭉 간호사를 하시다가 지금 이제 미국 애리조나로 넘어가셔서 지금 간호사가 되신 거죠?
네.
그러면은 그레이스랑은 어떻게 알게 된?
한국 병원 수술실에서 한 십 년 정도 근무를 했었는데 중간에 사 년 차, 오 년 차쯤에 이제 이직을 한번 해요.
네.
만나게 됐던 동기가 이제 그레이스님.
어, 그러면 지금 미국 생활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이제 육 년 지났고 이제 칠 년 차 접어듭니다.
어, 처음에서 쭉 지금 애리조나에서 지내신 거예요?
네.
그럼 애리조나로 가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미국을 생각했던 계기가 병원 생활을 하다가 십 년 차 접어들면서 임상을 더 이상 할 수 없겠다라는 판단이 그때 조금 들었어요. 수술실이 좀 몸도 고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정형외과, 신경외과 쪽 맡아서 하다 보니까 어깨 관절염부터 시작해서 몸이 진짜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찰나에 저는 경영대학원을 갔어요. 아, 회사 쪽으로 좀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다가 결국에는 대학원을 졸업을 하고 뭘 할지를 한참 고민을 하다가 그때 이제 어, 미국을 한번 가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던 찰나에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걸 한번 해보자. 파일럿 비행기 조종사 면허를 따기 위해 미국행을 선택했어요.
어, 오, 그러면 유학 같은 걸로 가신 거예요, 처음에?
네, 비행 학교를 컨택을 해서 학생 비자를 받아서 미국으로 바로 들어오게 됐는데 사실 그 준비 기간이 한 두 달?
오,
세 달? 좀 급하게 좀 결정하고 왔는데 일단 시작을 먼저 하자 이런 성격이어가지고 좀 많이 대책 없이 준비 없이 오긴 했어요, 그때.
그 당시에 영어 실력은 어떠셨어요?
Hi, hello.
아, 이제 보통 독해, 문법 이런 쪽은 잘 하시는데,
I'm fine, thank you.
아니요.
어,
그것도 없고. <laughs> 겁도 없었고 그냥 용기 있게 일단 하자 이러고 왔었던 것 같아요. 그때 애리조나가 이제 날씨가 굉장히 덥긴 한데 거의 일 년 내내 비행을 할 수 있는 날씨예요.
어,
한국에서 비행을 하면 날씨 제약을 많이 받는데 이쪽은 그런 게 좀 많이 없어서 그 당시에 유학을 많이 왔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도.
어, 그럼 지금 이제 파일럿 자격증은 따신 거예요?
네, 마쳤습니다.
어,
그 단계가 있거든요. 뭐 프라이빗 파일럿 자격증, 그다음에 뭐 계기 자격, 그다음에 이제 커머셜 자격증, 그 외 rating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제가 마지막까지 한 건 이제 커머셜 라이센스까지 딴 상태고, 그러고 땄더니 코로나가 <laughs>
아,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제 비행 쪽으로는 아예 이제 잡이 없는 상태가 됐죠.
아,
그러니까 그 비행 공부를 하면서 미국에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 해서 그때부터 이제 미국에 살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아이케이님은 그러면 이제 코로나 때문에 미국 간호사로 전향을 하신 거예요?
사실 코로나 때문에 했다고는 할 수는 없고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하면서 아, 미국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을 때 본캐가 간호사니까 미국 간호사 면허를 한번 따보자라는 생각을 해서 그 사실 서류 준비하는 게 일 년 정도 걸리거든요.
어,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도 오래 걸려요, 그게. 그래서 서류 준비를 시험을 언제든지 볼 수 있게 일단 준비를 해놨었던 상태였어요.
어,
그때 이제 그 파일럿 공부를 하면서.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살기로 결정하고 그때 이제 공부를 조금씩 했어요.
어떻게 공부를 하셨나요? 한국에서는 보통 되게 유명한 온라인 학원이랑 그런 방법들을 사용해서 공부를 하잖아요. 미국에 있으면서 어떻게 엔클렉스를 준비를 했는지.
저 같은 경우는 수술실 출신에다가 이미 임상을 떠난 지 너무 오래된 상태였기 때문에 진짜 간호학 날리지는 아예 전혀 없는 상태. 그랬는데 마음만 급해서 막 후기들 보면 막 육 주 합격, 팔 주 합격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저도 제가 그렇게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아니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덤볐죠. 일단 그냥 문제집 하나 사서 덤볐는데 아, 너무 어려웠어요. 그리고 나서 일부러 시험을 바로 봤어요. 그럼 광탈했죠. 칠십오 문제에서 바로 컷. 그리고 나서 이제 한번 보고 아, 분위기 파악을 좀 한 다음에 다시 공부 계획을 세웠어요. 거의 문제집과 유튜브 보면은 영어로 된 동영상 강의가 굉장히 많아요. 그걸로 이제 들으면서 영어 공부하면서 그다음에 유월드라고 미국 간호학생들도 가장 많이 쓰는 그 문제집이 있거든요. 그 어플로 하는. 거의 그걸로 완성을 했었던 것 같아요.
결국 독학하신 거네요.
그쵸. 거의 뭐 그렇게 따지면 독학이죠. 어려웠습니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아닌데 이게 어떻게든 여기서 먹고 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악으로 깡으로 했던 것 같아요. 막 울면서 했어요. 그때도 또.
저도 두 번 만에 합격했으니까 그냥 평균이라 치죠. 두 번 만에 합격하는 게 평균이다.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많이 보실 것 같은데 엔클렉스를 뭐 몇 번을 탈락하고 이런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되니까 그냥 본인한테 맞게 떨어지면 다시 하시고 또 다시 하시고 이거를 끝까지 하다 보면 포기만 안 하시면 이제 결국에는 합격하는 시험이라고 생각은 해요.
에이비씨 하이 뭐 요 영어 실력으로 오셨는데 처음 미국에 오셨을 때 그럼 가장 힘들었던 게 영어 소통 부분인가요? 아니면 또 다른 삶의 어떤 문제들이 있었나요?
어 영어는 사실 아직도 힘들어요. 그 힘듦은 좀 다른 힘듦? 영어는 내가 꾸준히 그냥 해내야 되는 부분인 거고 내가 여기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게 영어 공부가 아니고 인제 진짜 생활 영어 실전이잖아요.
네네.
'어 이게 안 돼?' 이러면 인제 그때 공부해서 그 일 해결하고 막 이래 이래서 영어 때문에 미국 가기가 힘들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힘든 건 맞지만 그래도 그게 힘든 건 없어요.
어,
'영어 때문에 내가 힘들다.' 이런 생각은 별로 없고 가장 힘들었던 거는 혼자서 버티기?
네.
잘 해내야지.
버티기.
이거는 내가 선택한 길이기 때문에 내가 무너지면 안 되는 거야. 이걸 내가 너무 힘든 날도 있었는데 이 힘든 거를 가족들한테도 얘기를 못하고 그냥 혼자 인제 삭히면서 그 힘든 날에는 진짜 울면서 또 공부하고 막 그렇게 버텼던 것 같아요.
못 바꾸고 그냥 하면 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있어요. 이제 내가 만약에 여기서 포기하고 한국을 가면 다시 이제 한국의 병원에 갈 수밖에 없을 텐데 그게 이제 버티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laughs> 별로 한국의 간호사로 일하고 싶은 생각이 이제 없었기 때문에 아, 내가 여기서 주저앉고 포기하면 나는 또 한국 병원에 가겠지?
어,
그런 생각으로 버텼죠.
맞아요. 저도 누누이 말하잖아요. 이대로 갈 수 없어.
<laughs>
<laughs> 그게 제일 커.
그레이스님의 여정을 보면 되게 오래전부터 이제 엔클렉스를 하고 꾸준하게 이거를 목표로 해서 왔었던 것 같아요. 맞지?
마음에 품고 있었죠, 계속.
어, 지금 생각하면 이제 그것도 좀 대단한데, 어, 독한 년. 그래서 그레이스님은 진짜 그때부터 꾸준히 공부를 했고 되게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
근데 <laughs> 왜 그렇게 열심히 했나 싶어. 하나도 필요가 없어, 지금. <laughs> 그냥 실컷 놀고 와서 그냥 고생하나. <laughs> 똑같은 것 같은데.
어, 그레이스님은 사실 일을 굉장히 잘했어요, 진짜. 그 오와 열 아시잖아요.
네네.
이제 그게 이제 모든 사람한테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레이스님이랑 일하시는 분들이 아, 저 사람이랑 일했을 때 내가 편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을 거야. 이제 저도 이제 생각할 때, 아, 내가 그레이스님의 친구라 다행이다. <laughs> 내가 저분의 후배였으면 아, 나도 굉장히 힘든 병원 생활을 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레이스님은 그만큼 일을 굉장히 잘했어요. 꼼꼼하게. 근데 그 와중에 이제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고 이렇게 결혼을 하고 이렇게 미국에 오기까지가 이제 굉장히 대단한 여정을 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렇게 오래전부터 준비해 왔었고 공부를 같이 하면서 굉장히 그런 대화를 많이 아이케이님이랑 했었었는데 이제 먼저 미국을 갔죠. 아이케이님이 굉장히 부러웠어요. 굉장히 부러웠고 이제 유학으로 간 걸 알았기 때문에 내가 미국에 갔을 때는 이제 돌아와서 서로 엇갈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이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이제 제가 오는 시기랑 맞물려서 이제 아이케이님께서 여기서 간호사 생활을 하면서 같이 머물게 됐죠. 그리고 저는 또 아무것도 잘 모르는 한국 사람이라 그냥 운전하고 가면 만날 수 있을 줄 알았어. <laughs> 그래서 우리 언제 만나? 막 이랬는데 한국, 한국처럼 멀어요.
너무 멀어요.
미국 생활 하시면서 느낀 장점 있을까요?
미국에서의 가장 큰 장점은 내가 한 만큼 돈을 벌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미국에는 선택의 길이 굉장히 많아요. 내가 만약에 간호사로 일을 해도 간호사가 할 수 있는 길이 너무 많고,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는 일단 미국에는 한국보다 일단 그 일자리 자체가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냥 내가 체력이 좋고 뭔가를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 굶어 죽지는 않는 곳이 미국인 것 같아요. 한국은 뭔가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밖에 없거든요. 아둥바둥 살아야 되고 경쟁사회고 너무 이런 조직들이 작기 때문에 밖을 내다볼 여유가 없었어.
근데 인제 일단 미국은 뭔가 이렇게 광활하고 여유가 생기면서 나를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했고 선택의 길이 많다는 점? 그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고요. 학위나 학벌보다는 기술 하나 있는 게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그래도 학위를 딴 만큼은 보상은 온다는 점?
음,
한국은 너무 석사, 박사가 너무 많잖아요. 학, 학벌이 좀 높지 않나?
맞아요.
너무 많죠. 없으면 안 되고 있어야 이제 남들 하는 만큼 겨우 한다고 생각해요, 저도.
왜 우리 그 석사 준비할 때도 보면 석사는 백곡과 같아서 있어도 쓸모는 없지만 없으면 이다 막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한국은 이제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 여기는 학위가 있으면 그만큼 대우를 해주고 사실 그런 학위가 없어도 내가 잘할 수 있는 한 가지, 두 가지만 있어도 먹고 사는데 이제 전혀 지장이 없- 없다는 점, 그다음에 정년이 없는 것.
맞아요.
정년이 없어요. 간호사도 정년이 없고 사실 대부분의 직업에서 정년이 없는 것 같아요. 체력만 있으면 일할 수 있는 있다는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애리조나 같은 경우는 날씨가 한 가지거든요. <laughs> 사계절 옷이 다 똑같아요. <laughs>
너무 부러워요. 여기 너무 추워. 아직도 십삼 도야.
여기는 이제 한 삼십오 도, 삼십 도 이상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 더운 게 느낌이 한국이랑 좀 다른가요? 한국은 뭔가 더울 때 습하고 좀,
많이 건조하고 굉장히 따뜻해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미국에서 살기로 결정한 계기가 날씨가 가장 커요.
어, 어,
여기 미국 와서 이 따뜻한 날씨에 이 관절염이 많이 나아졌고 그리고 이 햇빛과 비가 안 오고 막 이런 화창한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제가 만약에 동부나 이렇게 시티 쪽으로 갔으면은 미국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지금보다 조금 덜 했을 것 같아요.
어, 음.